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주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일을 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지요. 예수님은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사역을 하실 때 그 일만 하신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말씀을 가르치셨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치유 사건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일 절에서 십 절은 가버나움 백부장의 종의 치유 사건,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치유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 절 가버나움 백부장의 종의 치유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버나움에 한 백부장이 있었는데요. 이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이 종은 백부장이 아주 사랑하는 종이었지요. 이 사랑받는 종은 백부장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는 종으로 보여집니다. 이 종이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오셨습니다. 이에 백부장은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자신의 종을 구해달라고 간청하지요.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은 이 백부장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기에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백부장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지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백부장은 다시 친구들을 보내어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들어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백부장의 말은 이렇지요. 예수님처럼 능력 있는 분이 집에 오심을 감당할 수 없으니 말씀만 하시면 낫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백부장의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기셔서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고 하지요. 그리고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종을 낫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백부장의 인격과 믿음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까요? 이 백부장은 피지배 민족을 존중하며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유대 장로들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 유대 민족을 사랑하고 유대 민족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 주었다고 하지요. 피지배 민족을 위해 이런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한 백부장은 율법을 잘 알고 존중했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직접 나오지 않았지요. 백부장은 이방인인 자신이 유대인의 주께 직접 나오는 것이 결례가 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개인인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어서 종을 고쳐달라고 한 것이지요.
또한 백부장은 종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자기 가족이나 자기 자식이 아니라 종의 치유를 위해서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었지요. 당시 종은 사람으로 잘 여기지 않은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종으로 삼았고 죽어도 큰 문제가 없는 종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백부장은 진실되고 사랑이 넘치고 참된 인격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격적 성숙함만을 가지고 예수님이 그의 믿음을 칭찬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에도 주목했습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으로 가겠다고 했을 때 백부장은 예수님을 육 절과 칠 절에 주라고 두 번이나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주이시기에 집으로 오시는 것을 감당할 수도 없고 자신이 주이신 예수님 앞에 서는 것도 감당할 수 없다고 했지요. 그리고 그 고백에 걸맞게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백부장은 자기에게도 여러 병사가 있는데 이들에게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하면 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도 병을 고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진 분이니 말씀만으로도 치유할 수 있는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의 능력과 권세도 잘 믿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인 백부장의 이러한 믿음을 놀랍게 여기셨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 이방 땅으로 전해지는 사건의 기초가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면 구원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지요. 이 백부장의 믿음은 사도행전 십 장과 십일 장의 백부장 고넬료의 회심 사건과 짝을 이루어 베드로가 이방인 선교에 동참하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됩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예수님은 나인성으로 가시죠. 성문에 이를 때에 한 사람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아옵니다. 이 죽은 자는 과부의 아들입니다. 과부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 과부는 얼마나 참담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까요? 이 과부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슬픔을 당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 슬픔은 경험해보지 않으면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슬픔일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슬픔을 당한 자가 바로 과부라는 것입니다. 이 아들 하나만 의지하며 살았을 것인데요. 그런데 죽은 뒤가 더 문제입니다. 당시 과부는 사회적으로 혼자 살기 어려운 신분입니다. 그나마 아들이 있어야 경제적인 부분도 해결할 수 있을 터인데 이제는 먹고 살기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 슬픔으로 얼룩진 장례 행렬이 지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행렬을 따르고 있지만 이 많은 사람들 중에 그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과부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한마디 하십니다. 울지 말라. 아니, 이 와중에 울지 말라니요. 어떻게 울지 말라 하실 수 있을까요? 극심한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어느 누구도 울지 말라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울지 말라고 할 뿐만 아니라 울지 않을 상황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아무도 손대지 않은 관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때 죽었던 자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과부인 어머니에게 보냅니다. 예수님의 손대심과 함께 하심으로 이 여인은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아들만 살린 것이 아니라 여인도 함께 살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아들만 살린 것뿐만 아니라 아들을 잃은 한 여인도 함께 살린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이 두 이야기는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이방인을 포함한 이 땅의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백부장과 나인성 과부는 모두 이방인입니다. 반대로 차이점도 있는데요. 남자와 여자, 지위가 있는 자와 지위가 없는 자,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 그런데요, 이방인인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차별 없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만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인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누립니다. 이것이 복음이지요. 두 번째는 백성을 돌보시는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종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인 백부장의 집으로 찾아갔지요.
당시 유대 전통에 의하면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찾아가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릴 때에 예수님은 죽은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시지요. 이것도 또한 율법에 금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관에 손을 대시지요. 사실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백부장의 종을 살릴 수 있고 관에 손을 대지 않고도 죽은 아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친히 가시고 친히 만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말로만 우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신 거죠. 예수님은 친히 찾아가십니다. 발로 찾아가셔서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를 만나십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치유하실 때에 가만히 앉아서 치유하시는 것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항상 찾아가서 만지시고 싸매시고 위로하시고 치유하시지요. 예수님의 이러한 이적을 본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목격했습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고 외치지요. 백성들도 안 것입니다. 이방인의 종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와락 아빠에게 안기듯이 예수님께 안깁시다. 그분은 우리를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것입니다. 차별 없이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하루도 성도님들의 삶에 일상 가운데 풍성이 넘치는 하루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보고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아뢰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과 치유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